새벽 정적이 내려앉은 다섯 시 김정자 씨는 두 손으로 무릎을 감싸며 침대 가장자리에 조심스럽게 앉았습니다. 다리를 펴는 순간 관절 안쪽이 뻐근하게 조이고 발바닥이 바닥에 닿자마자 허벅지 뒤편으로 저릿한 통증이 번졌습니다. 숨이 얕아지고 가슴 한가운데가 답답하게 조여왔습니다. 가족들은 고요히 잠들어 있지만 그녀만은 한밤의 고요 속에서 무릎을 붙들고 있었습니다. 새벽마다 되풀이되는 이 장면은 단순한 노화 증상이 아니라 관절과 순환계 전체가 보내는 위험 신호였습니다. 서울대병원 추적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인구 중 절반 가까이가 무릎 통증을 겪고 이중 일은 연골 손상과 염증으로 일상 기능이 제한된다고 합니다. 더 큰 문제는 무릎 통증이 낙상과 직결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무릎 통증이 있는 노인의 낙상 위험이 일반인보다 이 점 육 배 여섯 배 높고 그중 절반 이상은 연골이 닳아 뼈가 직접 마찰되는 상태에서 고통을 견디고 있습니다. 단순히 아프다로 끝나는 게 아니라 생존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 문제를 더 많은 분들이 놓치지 않도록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단순한 클릭이 아니라 수많은 어르신들이 새벽 무릎 통증으로 쓰러지지 않도록 돕는 연대의 손길이 됩니다. 그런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무릎의 통증은 단순히 뼈가 약해져서가 아닙니다. 실제로는 염증과 순환 정체가 핵심 원인입니다. 무릎 관절은 혈관이 적고 움직임이 줄어들면 염증 물질이 빠져나가지 못해 부기와 통증이 반복됩니다. 특히 염증 단백질과 혈류 정체가 결합될 때 연골은 서서히 마모되고 몸은 회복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서울 아산병원 류마티즘 센터 연구에 따르면 몸속 염증 수치가 높은 노인은 무릎 관절염이 일반인보다 거의 두 배 빠르게 악화됐습니다. 또 이천이십삼 년 일본 국립의학연구소에서 진행한 임상 관찰에 따르면 생강 추출물과 대파 추출물을 함께 섭취한 관절염 환자군의 연골 손상 회복률이 단독 생강군보다 삼십칠 퍼센트 더 높다고 보고됐습니다. 수치 하나하나가 보여주는 건 단순한 통증 완화가 아니라 연골과 심장 그리고 생존과 직결된 경고음입니다. 그렇다면 답은 없는 걸까요? 아닙니다. 오늘 제가 드릴 해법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생강과 대파를 함께 끓인 물 한 잔 십 분 투자로 관절 내 염증을 진정시키고 혈류순환을 회복시키는 루틴입니다. 부산에 사는 칠십사 세 김영호 씨는 정년 이후 매일 아침 공원을 걷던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 무릎이 붓고 걷는 속도가 반으로 줄었습니다. 병원에서는 퇴행성 연골 마모 판정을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통증이 심해지자 낮에는 집중력이 떨어지고 손주와 함께 산책하다 멈춰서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결국 대학병원 검진에서 퇴행성 관절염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의 딸은 진료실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는 평생 운동을 꾸준히 하셨는데 왜 이런 일이 생긴 걸까요? 이 물음의 답은 명확합니다. 무릎만의 문제가 아니라 염증과 순환, 연골 대사 전부가 무너진 결과라는 점입니다. 세계보건기구는 고령 인구에서 무릎 관절염이 반복될 경우 낙상 위험이 삼십일 퍼센트 증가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운동과 체중 관리가 아무리 잘 되어 있어도 염증 조절과 혈류순환을 방치하면 아침의 첫걸음이 곧 병원의 응급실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단순한 변화 하나가 길을 바꿀 수 있습니다. 바로 생강과 대파를 함께 끓여 만드는 관절 보약입니다. 먼저 생강 네 줌 약 사백 그램을 준비합니다. 흐르는 물에 씻어주면서 표면의 흙을 털어내면 그 특유의 매운 향이 손끝을 타고 올라옵니다. 이 향은 몸속 깊은 곳에 차가운 기운을 깨워 밖으로 밀어내는 신호입니다. 면장갑을 끼고 껍질을 문질러 벗길 때 얇은 껍질 아래에서 단단한 생강살이 드러나며 열이 통하고 순환이 살아나는 듯한 따뜻함이 느껴집니다. 생강은 얇게 썰어야 합니다. 썰리는 결마다 진절과 쇼가올이 표면으로 스며 나오고 그 성분들이 무릎 속에 맺힌 염증을 풀어주는 길을 엽니다. 칼끝이 닿을 때마다 매운 향이 피어오르고 그 향이 폐로 들어가면서 호흡이 맑아집니다. 이제 대파를 준비합니다. 팥뿌리부터 파란 잎 끝까지 버릴 게 없습니다. 흙을 털어내며 씻을 때마다 알리신의 향이 코끝을 찌릅니다. 이 알리신은 혈관을 확장시켜 무릎 안쪽으로 혈류를 돌려보내는 물질입니다. 대파를 어슷하게 썰면 그 단면마다 하얀 즙이 배어나오며 근육이 긴장이 풀리는 듯한 온기가 스며듭니다. 냄비에 생강을 먼저 넣습니다. 그리고 물 이 리터를 붓습니다. 센 불에서 물이 끓어오를 때 거품처럼 피어오르는 향은 혈액순환을 상징합니다. 물이 펄펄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낮춥니다. 이때 생강의 열은 서서히 진액으로 바뀌어 몸속 깊은 관절까지 따뜻하게 데워줄 준비를 합니다. 그 상태로 삼십 분간 천천히 시간을 익힙니다. 끓는 동안 냄비에서 올라오는 김을 맡아보세요. 그 향이 코를 지나 뇌로 닿을 때 가슴속까지 따뜻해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무릎 속의 냉기가 조금씩 풀리고 차가웠던 손끝이 서서히 따뜻해집니다. 이제 썰어둔 대파를 넣습니다. 대파는 오래 끓이지 않습니다. 불을 중불로 낮추고 단 삼 분. 그 짧은 시간 동안 대파의 알리신이 휘발되며 생강의 진절과 결합해 강력한 항염향을 만들어냅니다.
이 향은 코로 들어가 폐를 맑히고 피로와 염증으로 막힌 혈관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삼 분이 지나면 불을 끄고 그대로 식힙니다. 뜨거웠던 냄비가 식어가듯 무릎의 열감과 부기도 천천히 갈라앉습니다. 완성된 차를 유리병에 옮겨 담습니다. 유리병에 닿는 순간 생강의 금빛 진액이 반짝이며 대파의 녹빛이 그 속에서 은은하게 섞입니다. 이 한 병 안에는 관절의 피로를 달래는 따뜻한 기운이 담겨 있습니다. 냉장 보관하면 진액이 차분히 가라앉고 다음날 아침 그 한 모금이 하루의 첫 순환을 깨워줍니다. 마실 때는 원액과 끓는 물을 반씩 섞습니다. 따뜻한 김이 코끝을 스칠 때 몸속 혈관이 서서히 열리며 무릎 안쪽에 남아있던 묵은 염증이 조금씩 녹아내립니다. 한 모금 삼킬 때마다 속이 편안해지고 몸이 안쪽에서부터 데워지며 잠들기 전엔 심장 박동이 고르게 돌아옵니다. 이 차는 당이 거의 없기 때문에 당뇨나 혈당 조절 중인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무릎이 뻣뻣하거나 손끝이 찬들에게는 이보다 부드럽고 안전한 보약이 없습니다. 생강의 진절이 염증을 녹이고 대파의 알리신이 혈류를 되살리며 두 성분이 함께 근육을 풀어주는 순간 관절의 통증이 서서히 물러나는 걸 느끼실 겁니다. 겨울엔 하루 두 잔, 아침 한 잔으로 몸을 데우고 잠들기 전 한 잔으로 하루의 피로를 씻어내세요. 열이 과하지 않고 기운이 부드럽게 돌아 혈압이 안정되고 수면도 깊어집니다. 한 달만 꾸준히 드시면 무릎의 뻣뻣함이 부드럽게 풀리고 계단을 오를 때마다 느껴지던 그 묵직한 통증이 이제는 잔잔한 온기로 바뀌어 있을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대파의 역할입니다. 대파의 풍부한 알리신과 케르센은 염증 단백질을 억제하고 관절에 쌓이는 노폐물을 배출해 무릎 통증을 줄여주는 데 기여합니다. 대한약학회 연구에서도 생강과 대파를 함께 섭취한 군에서 엔에스에이아이디 계열 약물과 유사한 진통 효과가 관찰되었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단순히 따뜻하게 하는 차가 아니라 염증을 잡고 연골을 보호하는 또 하나의 열쇠인 셈입니다. 서울에 사는 칠십 세 이정화 씨 역시 이 루틴을 통해 삶이 달라졌습니다. 평생 깔끔한 생활을 유지하던 분이었지만 무릎 통증 때문에 한 달 넘게 외출을 못했습니다. 하지만 생강과 대파를 끓인 물을 삼 주간 꾸준히 마시자 무릎에 묵직한 느낌이 사라지고 계단을 오를 때 통증이 줄어들었습니다. 다시 손주 손을 잡고 도서관을 걷는 그녀의 모습을 보고 가족들은 안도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어르신들이 새벽 무릎 통증으로 잠을 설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순한 준비 하나로 내일 아침의 삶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영상을 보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메시지를 더 널리 퍼뜨려 주십시오. 단순한 클릭이 아니라 수많은 가족의 삶을 지켜내는 연대가 됩니다. 취침 전 십 분 루틴을 단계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단순히 통증을 줄이는 수준이 아니라 실제로 무릎 염증과 순환 정체를 동시에 개선하는 연결고리입니다. 첫 단계는 준비입니다. 저녁 식사 후 생강과 대파를 끓인 물을 한 잔 따뜻하게 데워 천천히 마십니다. 너무 뜨거우면 식도에 자극이 될 수 있으니 미지근하게 식혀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한 잔이 밤사이 관절 내 염증 물질을 배출하고 혈류순환을 회복시켜줍니다. 두 번째는 이완입니다. 편안히 앉은 상태에서 무릎을 천천히 구부렸다 펴기를 십 회 반복합니다. 각도는 구십 도까지만 통증이 없는 범위에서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무릎 주변 근육의 긴장이 풀리면서 관절낭의 압박이 줄고 밤중 통증이 완화됩니다. 세 번째는 온찜질입니다. 생강과 대파를 끓인 물을 수건에 적시 무릎에 십 분 정도 얹습니다. 온기가 관절 깊숙이 전달되면서 혈류가 개선되고 근육이 이완됩니다. 서울의 칠십 대 환자 한 분은 이렇게 하며 첫 주에는 단순히 무릎의 뻣뻣함이 줄었고 둘째 주부터는 실제로 통증 강도가 낮아지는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밤마다 쑤시던 무릎이 같은 생활에서 조용해지는 날이 옵니다라는 말이 실감난다고 표현하셨습니다. 연령별 조정도 중요합니다. 육십 대는 무릎 굽히기를 조금 더 늘려 십오 회까지 하시면 좋습니다. 칠십 대는 균형이 흔들릴 수 있으니 반드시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하셔야 안전합니다. 팔십 대 이상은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서 진행하시면 낙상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통증 강도별로도 달리할 수 있습니다. 통증이 경미한 수준이라면 기본 루틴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중등도 이상이라면 생강 대파수를 하루 두 잔으로 늘리고 온찜질 시간을 십오 분으로 연장하는 것이 좋습니다. 통증이 심하거나 부기가 가라앉지 않으면 반드시 전문 진료를 병행해야 합니다. 경제적 부담도 크지 않습니다. 생강 사백 그램과 대파 사백 그램, 마트 기준으로 삼천 원에서 오천 원이면 충분합니다. 한 주 분량을 이 가격으로 준비할 수 있고 한 달 기준으로도 이만 원을 넘지 않습니다. 약값의 십분의 수준입니다. 집안에 있는 냄비와 유리병을 활용하면 추가 비용은 거의 없습니다.
부산에 사는 칠십사 세 김영호 씨는 처음엔 이런 게 효과가 있겠나 하셨습니다. 하지만 매일 저녁 한 잔씩 따뜻하게 마신 뒤 삼 주 만에 무릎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손녀가 할아버지 오늘은 같이 공원 가요라며 기뻐하던 그 장면이 가족에게는 무엇보다 큰 선물이었습니다. 저 역시 가족을 통해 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제 아버지는 수년간 무릎 통증으로 괴로워하셨습니다. 평생 계단을 오르며 일하셨던 분이었지만 결국 무릎이 붓기 시작하자 삶의 질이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생강과 대파를 끓인 물을 꾸준히 마신 뒤 한 달 만에 통증이 절반으로 줄고 다시 아침 산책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아들의 입장에서 지켜보니 변화는 단순한 의학적 지식이 아니라 삶을 되돌려주는 힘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어르신들이 같은 문제로 새벽을 잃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밤 단 십 분의 선택이 내일 아침의 첫걸음과 직결됩니다. 그러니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그것은 단순한 클릭이 아니라 당신과 같은 연령대의 이웃들이 새벽 통증 대신 깊은 잠을 되찾도록 돕는 연대의 손길이 됩니다. 무릎 통증은 단순히 불편함이 아니라 낙상과 골절로 이어질 수 있는 신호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드린 작은 루틴 생강과 대파를 끓인 물 한 잔, 무릎 굽히기 회, 온찜질 십 분, 이 세 가지가 모이면 통증의 밤을 회복의 밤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치아가 약한 분은 생강을 곱게 갈아 거름망에 걸러 드시면 되고, 냄새가 부담스러운 분은 레몬즙 몇 방울을 넣으면 훨씬 깔끔합니다. 접근이 어렵지 않고 가격도 크게 부담되지 않으며 바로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밤마다 쑤시던 무릎이 조용해진 칠십 대 환자처럼 당신도 현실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작은 한 잔이지만 그 안에는 염증을 진정시키는 힘, 혈류의 순환을 회복하는 힘, 연골과 관절을 보호하는 힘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여러분의 내일은 새벽 통증이 아니라 평온한 잠자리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선배님들은 어느 지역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지역마다 기온이나 습도가 달라서 무릎 통증 경험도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특히 추운 지역일수록 관절이 더 빨리 굳고 습한 곳에서는 붓기가 오래 남기도 합니다. 그리고 본인만의 방법이 있다면 다른 분들과 공유해주세요. 생각 대신 다른 재료를 쓰셨거나 온찜질 외에 효과 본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꼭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시청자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십시오.